가봅시다. 오늘 게임 좀 하다가 그러면 열두 시에 또 스케줄 또 그 옥항에 오십니다. 아, 그래서 그것도 해드리고 한 시간 안에 못 돌릴걸. 저 개빡셀걸 그거 진짜. 난이도가 좀 빡세.
펼치고 있습니다.
예, 그걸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들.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알겠죠? 음, 이거 좀 빼자. 배너 좀 빼고.
엘지의 공격은
끝내기로 졌어. 세이도 게임 잘해 진짜.
변화
그런 걸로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나중에 또 하면 되니까 뭐 패키지만 사놓고 나중에 까도 되고. 근데 참기 힘들면 또 못할 수 있죠. 아, 근데 돈이, 근데 최종을 뽑아 좋긴 한데, 아, 이거 돈을 너무 쓰는데 지금.
매끄러운
아,
서건창이 처리합니다.
어, 나쁘지 않은 생각이긴 한데 그 가격이 더 싸잖아 어쨌든 베스트 포지션이.
삼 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근데 그 마당새는 사천이니까 좀 힘들잖아요.
시즌 오 할 이 푼 구 리 한 개 홈런 칠 타자
음. 그죠?
초구 때립니다.
오케이. 증 종소세 형님 한번 저 한번 그 방송 끝나고 검색해 볼게요 형님.
잡아 서건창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오 푼 육 리 몸쪽 예리
오케이. 그 일하는 곳이 그 소득이 그 뭐야 사 대 보험 그거 안 나와가지고 그거 안 나오더라고 많이.
떨어지는 공 때려냈습니다. 일 루로 오지환이 처리합니다.
작년에는 되게 많이 받았는데. 소득 한번 볼게요. 그 형님 그냥 검색하면 돼요. 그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됩니까 형님?
어려운 게
빠사! 와, 까비 타이밍 좀 늦었네. 형님 거의 적죠. 와, 커터
초구를 때렸습니다.
까비. 이세 벌스는 아니요. 예, 저 지금 박병호 최종 뽑긴 했는데, 야, 이제 리세를 이제 그거 그거 하겠네. 이제 시그니처 리세가 좀 힘드니까. 그죠?
센터 쪽 갑니다.
어, 뭐야, 왜 안 뜨지?
좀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기다립니다.
그렇죠! 난 안호진이다. 아무리 지금 타도 빡세도 느낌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안유진 좋습니다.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노래를 안 들어봐가지고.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 근데 리즈는 공이 좀 잘 보이는데, 그지? 아, 뭐냐, 어?
투구를 했습니다만
아이브 내전인데, 아이브 내전. 이제 한대 형님 솔직히 말하면. 예. 까비.
잡아던졌는데
예, 형님 마음에 안 드시니까 어쩔 수 없죠. 예. 예. 그죠?
김현수가 잡 양의지 선수입니다.
아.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 야, 공이 안 나가는데? 아, 야, 근데 저 이거 안타가 안 나오는데? 상대방 투수 좀 빡센데, 이거 리즈, 어, 안유진데 지금 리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상대 투수 좀. 그렇지!
센터 쪽에
최용호 정도면은 언더독스라도 칠 수 있죠. 야, 이거 이겨보자. 근데 왜 이분이 왜 언더독이 아니지?
이 타점 기록합니다.
그 키움 덱 전력이 많이 올라와서 그래. 그죠? 키움이 조금 이제 주춤하고. 오케이.
때렸습니다. 포수가
음, 두산 오 등까지 올라갔습니까, 여러분들? 좀 살아내자. 올라가자, 천오백 점.
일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야, 커브 절대 안 친다. 내가 무슨, 무슨 일이 있더라고. 내가 커브 안 친다. 실추되지 않을 텐데 말이죠. 그죠? 음, 커브 안 친다 그랬지, 그지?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투 아구째.
오, 그러니까 이런 거에 지금 자꾸 내가 배트 나갔단 말이야.
안 차지. 커브가 근데 되게 스트라이크처럼 오네.
양쪽 모서리를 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야, 하나만 숫. 오케이. 야, 이거 리장 공격해보자. 이거 불판 불펜 꺼낼 것 같긴 한데.
원고 들어오고 있어요.
누군데? 아, 고석 잠시만. 백십인데 잠시만. 어, 칠만한데?
두 번째
경기 뭐냐고요? 저 자야죠. <laughs> 내일 출근이어가지고. <laughs> 어, 뭐 당신 그 뭐 당신이 운이죠 뭐. 예.
이 구는 멈춰 오 구째
어우 씨. 잠시만. 솔직히 너무 이제 그러면은 또 너무 내가 쉬워 보이잖아.
타수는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째
여러분들은 나에게 <laughs> 김재훈 씨, 예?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하나
맨날 만나면 한화 얘기만 해, 한화 얘기만. <laughs> 해명하라 그러고.
글러브에 빨리 파울입니다.
좆같더라 진짜.
저렇게 이거는 상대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
빠따 존나 못 치더라 진짜. 와, 막. 오케이, 이정후 또 나왔죠, 그죠? 잠시만.
빠져나갑니다.
커터를 공략했다는 거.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이제 강정호거든. 늦게 하잖아. 새벽에 하잖아 그거. 네 시 하는 거 아니야? 어, 나 그거 보기 힘들 것 같은데.
주제 이동현 선수입니다.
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까비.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음. 난 근데 내가 애정 있게 하면 너무 너무 어색하지 않아?
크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어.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체인지업.
때문에 변화구까지 생각하면서
아, 또 체인지업이네. 아, 씨.
스윙 삼진 팔 삼
아, 이걸 못 쳐, 못, 못 치네 이거를.
오늘 경기 승부를
하, 하나 딱 타격만큼 또 했죠, 그죠? 음. 관심이 좀 떨어진 것 같아.
시즌 사 할 오 푼 사 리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도 최종 뽑고 싶어지는데요. 형이 최종 골글 없으세요, 형님? 골글?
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한 개의 홈런
골글 없... 몸쪽으로 안 던지나, 이거?
기다립니다. 왼쪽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아, 몸쪽 안 던지네. 음. 아, 이사 라이브 쓰고 있구나. 근데 이사 라이브 어제 어, 야, 송진우 공 왜 이렇게 까다롭냐.
다운되지 않습니다.
어, 잠시만.
삼 구 기다립니다.
그렇지. 야, 강종한테 걸리면 그냥 뻗는구나. 아까 이래 쳤어야 되는데, 그죠?
유인구로 잘 사용해야 할 거예요.
어, 고의사고네요. 몸몸상이니까 일단 지금 아래쪽 몸쪽으로 하나 무조건 온다니까. 송진우라서.
이 구째 바깥쪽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한번 가는 거지, 이렇게. 잘 선택한 거죠. 예, 이게 피지컬, 이게 심리 싸움인 거죠. 이런 능력이 있어야 어쨌든 방송을 할 수가 있다. <laughs> 야, 근데 진짜 요즘 양희자 좀 잘 칩니다, 여러분들.
타석은
아, 형님도 그냥 뭔가 손도 못 대. 그러니까 투수가 잘 던졌겠지. 그것도 맞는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뭐 손, 손을 못 대더라 진짜로. 여러분들 감은 감이 없나봐, 여러분들. 그거지. 여기서 르세라핌 분들 팬이 있을 거고, 뭐 뉴진스 팬이 있을 거고 이러기 때문에. 아, 직접 봤다고? 근데 직접 봐도 형님, 형님 게 아니잖아요.
변화구와 양쪽
그냥 헛고생 하신 거네. 아, 농담이고. 타고난 공격하시네 이거. 아, 신사답지 않으신데 형님.
오우씨 빡세네. 러블리즈 팬이셨는데 그 할 필요 없다 보니 그죠?
자동 동의사구 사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음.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픽업으로
투아웃의 주자는 일, 이로
뭐 나쁘기가 상, 상관없는데 그냥 픽업을 좀 기다리고, 왜냐면 픽업도 곧 지금 게임이 얼마나 열렸죠 여러분들 게임이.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음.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형님이 만약에 실대 같은 걸 좀 많이 하시면 스타가 그래도 좀 막 모이거든요. 실대 아니면은 뭐 홈, 숙제 꼬박꼬박 하시고 어, 그런 분이시면은 그래도 나중에 모을 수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를
스트라이크 아웃.
있는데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실점 없이 막아내면 한화 입장에서는 충분히 발판이 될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본인의 지금 처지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기가 막힌 번트 안타를 만들어내고
아, 야 이거 공 왜 이래 날카롭냐. 누구냐 이거 한용덕이지. 와, 씨.
잡아냅니다.
그리고 그 잠재 이벤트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음, 잠재도 또 해야 되거든.
센터 쪽 갑니다.
많다.
센터 쪽에 안타네요.
야 지금 로사리오 아니야 지금 이거? 어 걸러야지 이거.
선수 선수입니다. 승부를 결국 다음 타자로
아까도 걸렀잖아요. 너 그 박병호 걸렀잖아요. 똑같이 하는 거야.
볼카운트도 불리해졌고 적시타를 맞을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것이 훨씬
똑같이 하는 거야. 어 근데 피렐라네 뒤에. 아 원포인트 걸어갖고 아 괜찮습니다 형님. 예, 전 자신감 있거든요. 예, 저는 아, 박성현 세포 아 세포 났다고.
스트라이크
오, 아, 제 설마 아 제발. 아!
안타가 됩니다. 엄성구
아, 아,
모두 불러드립니다. 일루 주자도
이 스윙했는데 아, 야 안타 여덟 개 치고 못 이겼네 이거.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키움 덱도 좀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키움 덱도 아 내일 결정해야 되나. 아 너무 고민이네. 지금 본캐만 벌써 한 삼십만 질렀네. 그죠? 근데 저는 일단 키움 덱은 말씀드렸듯이 이 스타를 이거 이번에 지금 김하성 픽업이 나오면 좀 무난하게 먹을 거면 조합으로 안 나온다 치면 김하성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고민인 거는 그겁니다. 이벤트 들어가시면 여기에 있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요게 있어. 요걸 지금 삼만인데 넣을 애가 없는 거야. 이게 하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지금 이 연승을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이야. 요거를 지금 거의 푸른 돌 다 해놨을 걸 지금 보자. 아 훈돌 지금 구, 구, 레벨, 레벨 구지. 근데 이 연승도 스탯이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구이 스탯이 좀 딸리는데 좀 쉽진 않죠. 그죠? 음, 내가 최초로 키워보니까 체인지업도 어쨌든 시, 이거 있으니까 나쁘진 않거든. 강화히트 먹을 게 없어요 이제. 그래서 김하성을 픽업을 그런 얘기도 있어요. 김하성 픽업을 그냥 하지 말고 그냥 골글 써라. 어. 그냥 안우진은 안 나올 것 같아 내 계정이 그냥. 그리고 지금 김광현을 키웠잖아. 그러면 이제 하나만 들어오면 되거든. 어쨌든 이게 뭐 과금덱이 아니니까 타입, 어쨌든 그렇게 타협하는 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그렇게 치면 지금 강화히트 먹이려면 얘를 먹이려면 그거야. 어, 한돌 패키지를 사야 돼. 지금 얘를 지금 어쨌든 쓰려면 그거야 여러분들. 내가 지금 마당새를 지금 도전해봐야 돼 여러분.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은 스타를 이제 못 쓰는 거야. 그러면 이제 스타를 포기하고 김하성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건 맞긴 해서 마당새 솔직히, 솔직히 팩트는 마당새가 진짜 좋아요. 홍천이 형님도 뭐 특폼 있고 우원 우타라서 뭐 나쁘진 않아요. 예. 그래서 내 어쨌든 소과금 덱에서 타협하자면 신완근, 정명원, 조웅천, 황두성까지인데 이거 두 개만 안 뜨면 돼요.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아, 어, 표정 일 티어지. 일육 김하성 픽업 나오잖아 곧.
강화 이벤트, 지금 강화 이벤트. 강화 이벤트 있으니까 요거를 대비해서 종결급 투수 하면 마당새를 뽑아본다. 그래서 신완근, 그 다음에 최소 정명호, 정명호는 강화 이벤트 못 먹여요. 어쨌든 계승 문제니까 얘는 빼고. 나는 솔직히 조홍천 나와도 좋을 것 같아. 특폼이 있으니까 괜찮아. 이 정도 나오면은 얘한테 먹인다. 십육 김하성을 픽업을 존버하고, 그러면은 어, 강화 이벤트 해가지고 이 연승, 이 연승을 강화한다. 그리고 패키지는 스타 패키지. 요거 만원이니까, 그러니까 만스타 주니까 이렇게 존버. 여기 패키지를 그걸 사야 되죠. 어, 쪼꼬 패키지, 쪼꼬 패키지. 쪼꼬 패키지 사면은 뭐 스타, 스타는 별로 안 주지, 여러분들. 근데 이것도 오천 주긴 하네. 음, 나쁘진 않네. 근데 오천 줘봤자 못 뽑아. 이건 여러분들 할인 받으면 내가 지금 오만 원 안에 끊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 원스토어 할인 때문에. 그래서 되는 거야, 여러분들. 원래 월 오만 원인데 그 할인 받으면 이게 그 십 퍼센트 할인 되거든. 어, 여기서는 이제 그거죠. 이제 요거 그대로 가는데, 요거 그대로 가고, 이제 픽업은 이제 그걸로 가는 거죠. 김수경으로. 요거를 포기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주, 추가된 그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김수경 난 장원삼보다 더, 어째 스탯으로 좀 괜찮으니까 좀 좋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포기한 건데. 근데 골글 김하성이 있어서 이게, 그러니까 골글 김하성 쓰면은 이제 그거죠. 이제 안호진이 뜨게 되면 그냥 그거는 이제 타팀으로 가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이거에서 안 나오면 진짜 이거 좆되는데 진짜. 강화 이벤트도 그냥 이 연승 뭐, 결국에는 봐봐. 이게, 이거는 봐봐. 이거 하잖아. 그럼 이거 김하성도 못 먹고 이 연승 키워야 돼. 진짜 이, 이게 이래 되는 거라니까. 근데 또 웃긴 김하, 김하성은 무조건 키우고 일 번이래. 그, 그건 불가능해요, 그거는. 골글 김하성 쓰고 나 어차피 한현이 그냥 일 사 이제 못 박아야 되거든, 이제. 그렇게 할까, 여러분들? 차라리? 근데 유월 초에, 유월 초에 또 스타 지를 수 있잖아, 그지? 어? 그럼 한현이는 백 퍼센트네, 봐봐. 그러니까 지금 지금 유월 초니까 유월에 또 내가 패키지 지를 수 있는 오만 원 초기화 되잖아, 얘들아, 그지? 스타 두 배를 아마 다음 달에 하면 될 것 같아요, 형님. 그러니까 지금 결정할까? 아니, 지금 결, 결정을 할까? 아니면 내일 한번. 아, 그거는, 아, 그, 그, 스맵, 아, 스맵 가자, 그래요. 그거만 내가 돌려볼게요, 지금. 돌려볼게. 요거만, 요거만 그냥 선풀하고 이렇게 게임하고 이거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아세요. 예.
우유천님 구독 감사합니다.
골광 빼는 건 좀 아쉬워요, 골광 빼는 거는. 알겠죠? 그래서, 자, 까볼까? 어, 나올라나? 음, 뭔지 알겠죠? 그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어, 키움인데? 야, 잠시만. 야, 키움인데? 야, 키움이다, 잠시만. 야, 이거 키움인데? 인수형 해드릴게요. 아, 잠시만. 뭔데, 이거 키움인데? 야, 설마, 에이. 야, 키움 맞았죠, 여러분들, 색깔. 이거, 그, 그 버건디 색깔이었잖아. 키움 맞았는데, 이거. 앞에 칠짜리 나오면.
어! 야, 정명훈 아니야 이거? 아, 씨발. 아, 아 퍼즐 여섯 맞추네. 아, 아 존나 설렜네 진짜. 아, 씨발. 아, 두 번째를 안 좋은 거 쳐나오고 있네. 씨. 존나 기적이긴 한데, 아, 하필이면 신철인이 뜨냐. 씨. 특바 먹은 것도 어디야. 그냥 임팩트는 특바로 치냐 솔직히. 그 이백오십 차인데 그죠? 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아, 너무 아쉽네. 그래, 고마웠다. 이제 이제 다음에 안 뜨겠지. 와, 근데 이게 나오네. 와, 존나 웃기네. 기운 났거든 이거. 야, 이거 좀 가자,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아, 괜찮아. 야, 이럴, 이럴 때 과감하게 가야 돼. 근데 진짜 아까 어쨌든 키움에 나, 키움 나온 거만 해도 일단 이건, 이거는 뭐 있어 여러분들. 자, 사만 구천 맞죠 여러분들? 딱 오만 원 질렀습니다. 자, 키움 대 포기했다 여러분들. 어, 키움 대 김하성 포기합니다. 네, 다음 달에, 다음 달에 한현희 갈게요. 이거 하고 진짜 여러분 방종 할게요 진짜. 요거는 어차피 제가 나중에 갈게요. 왜냐면 지금 이벤트 해야 되니까. 자, 이거를 하는 이유 이제 유튜브에 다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아, 육짜리 나오면 너무 너무 개 노잼인데 진짜 육짜리만 나오지 마라 진짜. 씨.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여섯 안 나오면 저 이 연승 그냥 칠카 마저 쓰겠습니다. 답이 없어. 야, 아까 신철이 신호 나온 거는 이거는 이거는 이거 뭐 있는 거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뭔 신호다 이거는. 자, 신철인 지금 바구니 두 단에 먹었거든요. 이제 나올 수가 없어 이제는. 그래 생각해야지. 제발 진짜 씨. 됐다, 왔다. 한 번만. 야, 이거 바지 다르다 이거. 제 바지 달라 이거. 달라 일단. 야, 다르다 이거. 신철인 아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왔다. 아! 개새끼! 느낌 왔자 했잖아 씨바꺼. 와, 와, 이게 왔다. 이거 느낌 왔다니까 여러분들. 자, 후루꾸 형님의 이 신호 이거 있었다 봅니다. 왜냐면 아까부터 왔던 빌, 빌드업. 와, 와, 완근찡. 와, 너무 다행입니다 진짜. 신철이 나 나올 때부터 내가 알아. 봐봐. 아니, 그겁니다. 그러니까 랜덤팩에서 일단 신철이 먹어놓은 것부터 일단 이거 온 거야. 절대 두 번 연속이 거의 뜰 확률이 적단 말이지. 야, 근데 나 이연승 이거 풀, 푸른 노래 나는데 이거. 아, <laughs> 나 이거 푸른 노래 나는데. <laughs> <laughs> 야, 근데 솔직히 빌드업 지렸잖아. 인정. 솔직히 이거 지금 깐 거 인정이 진짜 인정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아까 여러분 그 마당살 그러니까 임팩트 그냥 랜덤팩 여러분 그거 뭐냐 시청자가 그냥 그거만 까보고 가라 해가지고 깠는데 이백 남은데 이거 그냥 하자 여러분들. 먹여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그지? 그렇습니다. 아, 아 재물이 아니고, 아, 여러분들 난, 난 한 돌도 없어 못 사 이제. 어, 어차피 못 사기 때문에 다 먹여, 다 먹여. 어. 헤헤헤헤 다 먹여, 다 먹어. 왕건아 맛있게 먹어랑. 찌찌찌찌 맛있게 먹어랑. 맛있게 먹어랑. 음, 찌찌찌찌 맛있게 먹어랑. 음, 어, 잘 먹네, 어, 잘 먹네, 잘 먹네, 잘 먹네. 어, 잘 먹네, 잘 먹네. 어, 어, 내 돈도 잘 빨아먹었죠, 그죠? 어쨌든. 자, 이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시그 나온다, 시그 칠 카도 딱 되는 돈이야. 만 오천이백이니까. 어, 아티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티스트 나쁘지 않지. 잠깐만 쓰고 있긴. 아, 나는 잘 준, 아, 여러분들 나도 뭐 많은 이제 시련이 있었죠, 여러분들. 시련 뒤에, 시련 뒤에 행복이죠, 여러분들. 예.